안녕하세요. 저는 전주대학교 경영학과 이제 4학년이 되는 나지수입니다. 저는 이번에 국제교류원에서 진행하는 단기 어학연수에 합격을 해서 4주 동안 캐나다에서 생활을 하게 되고요. 이제 거기서 지내는 동안 저의 나이아가라컬리지 대학 생활, 그리고 홈스테이 일상 생활, 그리고 저의 여가 생활을 중심으로 이 브이로그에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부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짐 싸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저는 캐리어를 2개 챙겨갔는데 옷과 수건이 제일 공간을 많이 차지했어요. 그래서 그 사이사이에 깨지는 물건이나 전자기기를 끼워 넣었어요. 인천공항으로 출발! 토론토 공항으로 가는 비행기예요. 안녕. 안녕. 인천에서 토론토까지는 직항으로 14시간 동안 비행기를 타야 해요. 캐나다에 와서 나이아가라 폭포를 빼놓을 수 없겠죠? 나이아가라 폭포는 한쪽은 캐나다 폭포, 한쪽은 미국령 폭포예요. 다음은 아이스하키.
친구들이랑 하키 보러 왔어요. 와.
굉장히 잘생긴 선수가 있었는데 모두 한마음으로 그 선수를 응원했어요. 여기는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에서 열렸던 아이스와인 페스티벌. $30로 토큰과 잔을 구입해서 와인을 시음할 수 있었어요. 아이스와인은 얼린 포도로 만들어진 와인인데 굉장히 단 것이 특징이에요.
Ready?
Yeah, go.
Obrigada. Eu fiz ano passado, tava mais frio ainda, né? Então.
짠! 다음 액티비티는 뭘까요? 바로 컬링! 컬링은 한국에서는 드물지만 캐나다에서는 아주 유명한 스포츠예요. 저도 태어나서 처음 해봤어요.
겨울 캐나다에서 스키도 빼놓을 수 없겠죠? 인공눈이 아닌 진짜 눈이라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 슬로프 밑에는 아주 예쁜 마을이 형성되어 있었어요. 그 마을에는 포토존도 있었고 스키를 타고 나면 리조트에서 스파도 즐길 수 있었어요. 저희 홈스테이에는 4명의 가족과 고양이 한 마리, 또 다른 베트남 홈스테이 학생이 살고 있었어요. 저희 집 고양이 이름은 파이퍼이고 굉장히 애교가 많았어요. 집 근처 모습이에요. 그리고 눈 오는 날 마을의 모습. 주말에는 홈스테이맘과 쿠키를 만들었어요. 정말 맛있었던 초코칩 쿠키. 눈이 많이 오면 마당에서 홈스테이 daddy와 함께 눈사람도 만들었어요. 캐나다는 눈이 정말 많이 와서 평생 볼 눈을 다 본 것 같아요. 저희 홈맘은 요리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셔서 저녁 시간에 다양한 세계 음식을 만들어주셨어요. 이날 저녁은 맛있었던 타코. 홈맘의 조카가 놀러왔어요. 가끔 저희 집에서 저녁을 먹었는데 하는 행동이 진짜 귀여웠어요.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ay meow.
이 친구는 저희 집 딸인 사라예요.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ay meow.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and you really want to show it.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say meow.
사라는 간호사였는데 같이 있는 동안 틱톡 영상도 찍고 사진도 많이 찍으면서 정이 많이 들었어요. 나이아가라 컬리지는 공립학교로 캐나다 웰랜드에 위치해 있어요. 저희 집에서는 버스로 15분 정도 걸렸어요.
You see all of these different places and different times of the world that happening in Canada, right?
저희는 글쓰기 및 문법 수업, culture 수업, 아트 수업을 들었는데 이 선생님께서는 통합적인 글쓰기 수업을 맡아서 해주셨어요.
Okay. Temperate? This one? Temperate the best one? Yes, because you have a variety. Yes. Anybody else? Do you prefer any of the other seasons? Tropical? I was shy before. I was very shy. Okay. But
제가 모르는 사이에 친구가 뒤에서 장난을 쳤었어요.
Culture 수업에서는 조별 수업을 진행했었어요. 팀을 만들어서 프레젠테이션 발표도 했는데 저희가 발표한 태양열 가로등이 발표대회에서 1등을 했답니다. 점심시간에는 카페테리아에서 싸온 점심을 먹거나 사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있었어요. 여기는 학교 도서관, 여느 학교와 비슷한 분위기였어요. 캐나다에서 있었던 한 달은 걱정했던 출발 전과 달리 정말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갔어요. 거기서 많은 친구들과 좋은 선생님들을 만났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것 같아요. 함께했던 저희 홈스테이 가족들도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했고 기회가 된다면 꼭 한 번 더 방문해보고 싶은 곳이에요. 짧았지만 많은 문화를 경험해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